아우, 어디 만져요?
아니, 계속 거기 터치를 계속하면 그게 더 문제가 돼요, 지금.
아니. 다 꺼내서 다. 네. 확인할게요. 네. 지금 처음이세요?
네.
네, 처음이시라고 하시겠죠. 경찰 부를 거예요. 경찰분 오시면, 아, 처음이든 뭐든 저한테 얘기하지 마시고요.
처음에 진짜 죄송해요.
네, 처음이든 뭐든 그거 하시면 안 되는 행동이니까.
요즘 일도 없고 그래서 요즘 일자리도 없고 그래가지고 많이 미안해.
예? 뭐라고요? 아, 일었으면 훔쳐가도 되는 건가요? 네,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. 일자리 없다 훔쳐가시면 안 되잖아요. 그럼 안 드시면 되지.
네.
네. 뭐 가족분이 누구 없으세요? 혼자 사세요? 가족분 없으시면 경찰 불러야 되니까 솔직히 얘기하세요.
아니, 죄송해요.
아, 있으세요? 없어요, 가족분?
없어요.
네? 그럼 경찰 불러야 돼요, 저는.
아니요, 지금 벌금, 아니요, 제 잘못했어요.
확실히 얘기하세요.
제 벌금 할게요.
예?
벌금 할게요.
아, 돈이면 다 되세요, 어머니?
아니요, 저 미안해요.
아니, 뭐 얼마를 내시려고 돈이면 하시려고 왜 뭐 벌금을 물으신다고 그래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유, 벌금 내야죠. <laughs> 잘못했어요. 지금 너무 창피해.
어머니, 저희 매장에 다 써놨는데 절도시 적발된 물건값 100배 무시해야 돼요.
네. 네.
총에서 54,000원이거든요? 가져가신 게? 500만 무실 거예요? 그거 안 되시잖아요. 가족분 누구 부르세요, 그럼.
아니, 없어요.
예?
없어요.
기회 될 때 빨리 가족분 한 명 부르세요.
사장님, 죄송해요.
가족분이 와서 데려가기 전까지는 안 돼요.
진짜 없어요. 사장님, 죄송해요.
아니, 돈가 이거 안 물어도 되니까 가족분
아니에요. 저 혼자 절대 아니에요.
안 오시면 안 돼요.
사장님, 죄송해요.
가족분 오셔서 이걸 아셔야지 다음부터 이렇게 행동 안 하시지 안 돼요.
아니요, 사장님, 죄송해요. 가족 없어요. 아저씨하고 둘이 사는데 아저씨는 어디 나가고 중국 가버리고 없어요.
예?
아저씨하고 둘이 살았는데 아저씨가 없어요.
그럼 저 전화해볼게요. 저보다 핸드폰 줘보세요. 전화해볼게요. 계시나 안 계시나.
사장님, <laughs> 좀 어떻게 해주세요.
줘보세요.
저 돈 없어요.
아까 돈 안 받아도 되니까 가족분이 와서 데려가셔야 된다고요.
아니요.
돈 안 받아도 돼요.
좀 해주세요, 사장님.
아니, 지금 돈이 그게 아니고 돈 안 받아도 되니까.
사장님, 다시는 아니에요. 다시는 안 그럴게요.
당연히 다시는 안 그래야죠. 또 하시려고 그랬어, 그러면.
아니에요. 진짜 다시는 안 그럴게요.
여기 앉으세요, 여기.
사장님, 죄송해요.
아니, 무릎 꿇지 마세요. 무릎 꿇으면 제가 별로 부를게요, 그러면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안 그럴게요.
지금 무릎 이런 거 꿇지 마세요, 저한테.
아니, 눈물도 안 나오시면서 뭐 울음을 하시는 척하세요.
사장님.
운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니까 어차피 잡히셨잖아요 지금. 깔끔하게 남편분을 불러서 모시고 가든가 경찰분이 와서 모시고 가든가 둘 중에 하나. 가족분 불러서 데리고 가야 다음부터 안 헤어지니까.
사장님 너무 창피해서 저 정말 안 돼요.
아, 뭐 창피한 거 몰라서 지금 훔치시는 거예요? 빨리 빨리 불러세요 빨리.
사장님, 저 아니, 사장님, 저 벌금 좀 할게요.
빨리요. 아, 진짜 일해야 되니까 빨리 하세요. 아, 안 돼요. 벌금이요?
벌금 좀 할게요.
100배라니까요. 500만 원 무실 거예요? 그러니까요, 앉으세요. 핸드폰 줘보세요.
할게요.
남편분 전화해보게 제가.
아니요, 아니요.
아니, 중국 가셨다며요.
중국 갔다 왔는데 사이도 안 좋고 그냥 해주지 마세요.
아, 사이 안 좋은 건 제가 할 게 아니죠. 그럼 남편분은 경찰이 낫겠죠?
아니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니, 앉으세요.
제발요.
눈물도 안 흘리시면서 무슨 가드리는 건 안 돼요. 둘 중에 하나 불러야 돼요.
공황장애도 있고 우울증도 있어가지고 정신장애 맨날 공황장애 우울증으로 계속 약 먹고 있어갖고 요즘 한 반년 동안 일 한 장도 못했어요.
네, 그거는 경찰서 가서 얘기하세요. 저한테 얘기하지 마시고.
저 지금 너무 힘들어요.
예,
병원도 맨날 다니고 약도 맨날 먹고 있는데.
예, 그건 알았어요. 약 먹는 거랑 그런 거랑 저는 상관없으니까 선택하세요, 빨리. 남편분 부를 건지 경찰분 할 건지.
아니요. 계속 심장이 떨리고 그래서 경찰한테 가면 죽어요.
남편분 부르세요, 그러면.
아니요. 남편하고 사이도 안 좋고.
아니,
제가 마음이 막 속이 두근거리고 막 심장이 떨리고 막 지금 죽을 것 같아요.
원래 도둑질하고 걸리시면 다 그게 심장이 두근두근 하신 거예요, 원래.
아니 저거 공황장애하고 우울증 와가지고 계속 약을 지금 6개월 넘어 먹고 있어요. 다시는 안 그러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. 그러면 죽을 때까지 있는 절대 그런 거 안 해요.
안 돼요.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.
사장님.
제가 기회를 드렸어요, 그리고. 남편분 부르실 건지 경찰분 부르실 건지. 아니, 물건이 뭐 한두 개였으면 제가 선처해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이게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.
아니, 한 번만,
물건값만 5만 원이 넘어요. 지금 5만 원이 넘어.
한 번만 좀 봐주세요.
심장도 안 좋으시죠? 어차피 그러면 119 불러야 되겠네요, 경찰분하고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119도 부르고 경찰도 불러올게요, 제가.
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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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아, 심장이 안 좋으시다며요.
저는 아니요, 아니요. 심장은 안 그래.
아니, 아까 심장 안 좋으시다며요.
안 그래요, 안 그래요. 속이 답답해서 그래요. 안 그래요.
아, 밥 먹으셨네요? 아, 네.
아니, 바로 근처에 있어가지고.
아, 다행이네.
예.
아니, 경찰한테 얘기하시면 저한테 얘기하지 마시고.
말씀해보세요, 예. 어?
아, 제발요.
아, 나 하지 마세요.
저는 남편 부를게요.
저 문 건네지 마세요.
남편 부를게요.
저 왜?
남편 부를게요.
지금 아니요, 하지 마세요.
아, 일로 오세요. 아니, 왜 그래요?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신분증 내셔야 돼, 일단. 신분증 안 내면 지금 뭔가 경찰서 가야 돼, 그러면 체포해야 돼, 우리가.
아니에요, 제발 그러지 마세요.
아니, 신분증 안 내면 체포해야 된다고, 저희가. 아니, 그렇게는 안 돼. 우리 엎어서 해야 돼, 아줌마 봐주면. 나 그런 거 싫어해. 나요. 아니야, 이게 신고된 거라서 아줌마 인적사항 파악 안 되면 우리가 체포해야 돼. 아니, 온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, 이거 어차피 벌어진 거는 다시 수습해야 되니까. 신분증 제출하세요. 신분증 안 되면 우리 체포할 거예요. 아니, 뭐 하는 거야, 지금?
경찰 보내주세요.
신고 접수된 거 처리 안 돼, 여기서.
그래요, 안 된대요, 어머니.
엎어서 해야 돼, 엎어서 해야 돼.
아니라고 잘못 신고했다고 그래도요.
그래요, 안 된대요, 어머니. 아,
그거 안 통해, 절대.
아까부터 계속 잘못했다고.
아니, 남편분 불안한데 안 부르셨잖아요, 어머니가.
남편 창피해서 못 불렀잖아요.
아, 뭐 저한테 그러시냐고, 창피해서 못 부른 거를.
부를게요. 부를게요.
아니, 늦었어요, 어머니.
부를게요. 부를게요.
그러니까 안 부르시고.
부를게요. 부를게요.
아니, 지금 진정하세요, 좀. 이거.
부를게요.
아, 이거 간다고 뭐 어떻게 되고 그런 거 아니에요. 큰일 나고 그런 거 아니에요.
큰일 난 거 아니에요, 어머니. 아, 어딜 만져요.
빨리 말 주세요.
아이, 지금 계속, 거기 터치를 계속하면 그게 더 문제가 돼요, 지금.
어머니!
아니, 제발 보내주세요.
어머니! 아, 뭐 하는 거야, 지금?
아주 이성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세요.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아니, 우리가 경찰서 안 가는 방향으로 하려고 하잖아요, 지금. 이러면 경찰서 가야 돼, 본인.
왜 이래요, 이제 애도 아니고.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112에 잘못 신고하면 가서 확인하라 그래. 잘못 신고했는지 안 했는지.
그래요, 그게 더 문제가 된다니까요.
근데 여기서 이건 안 되는데, 여기 컴퓨터는
전과가 있으시다고요?
아니, 내가 아는 이름이 맞는 것 같은데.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, 지금.
제발.
처음이라고 그러셨네요.
저 여기서 한 번도 안 했어요.
저희 매장이.
딴 매장도 안 했어요.
근데 어머님이 가져가시는 행동이 너무 자연스러웠어요. 한두 번 해본 그게 아니야.
아니요, 저 딴 데서는 안 했어요.
그냥 문제 없으시면 신분증 제출하시면 되는데, 보니까.
그게 빠르세요, 어머니. 신분증 제출.
신분증을 제출 안 하시면은 제가 강제로 체포할 수밖에 없어요. 제발요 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에요.
아, 이력이 있으세요?
저 딱 한 번 그때 2,000원짜리 대파하고 어이 2,000원짜리 하나 가져가다가 걸렸어요. 그래서 경찰한테 안 가라 그런 거예요.
그니까요. 제가 남편 부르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. 한두 번이 아니시라는 얘기네요.
아니에요. 딱 한 번이에요.
딱 제가 지금 두 번째라며요. 아까 뭐 대파 훔쳤다며.
예, 전화번호 있으면 좀 보내주세요.
대파 하나 2,000원짜리 하고 오이 2,000원짜리 두 개 딱 가져갔다가 그때
예? 네.
그니까요.
걸렸던가 봐요.
걸린 것만 지금 두 번이지 안 걸린 게 몇 번이에요.
아니에요. 사장님,
안 되는 거예요, 이제.
어머니, 명씨 얘기 잘 들으세요. 명씨는 처음이 아니에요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직결심판 제가 보낼 거예요. 청구할 거예요. 아시겠죠? 안 가시면 수배 떨어져요. 아주머니 이름 안 바뀌어도 다 찾을 수 있어요, 내가.
경찰은 정말 왜 바뀐 거예요?
알아요. 남편이 알아서 창피해서 어떻게 살래요.
아, 그럼 왜 훔쳤어요? 훔치? 창피하신 거 아시는 분이.
한번 봐주시면 안 돼요.
그만하시고 저쪽에 앉아 계세요, 이제.
끝났어, 끝났어. 크리스마스 뒤에 26일이나 27일 날 아침 9시 그 남부지법 아시죠? 아침 9시까지 남부지법 직결법정 출석하셔야 돼요. 두 번째니까 20만원까지 때릴 수 있어요. 5만원 가져가려다가 20만원 내야 돼, 국가에. 이거 뭐 말 안 하면 내가 못 찾을 줄 알아요? 그 어머니를 내가 기억하는데 뭘.
됐어, 됐어.